그래서 제가 이 상임위원장이 되면은 또 참 여러분에게 고맙다, 열심히 하겠다 이 소리만 해야 되는데, 사실은 제가 좋아하기보다는 이런 무거운 이런 마음 때문에 최근에 당 혁신이나 소장파 위원들이 이 좀 전향적으로 해주자 이런 거에 대해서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차라리 위원장을 하지 않고 내가 이걸 막아야 되지 않을까. 우리 국가보안법이 우리 시대 상황에 따라서 또 그리고 아니 가만히 있어요. 안상수 의원, 나도 오랜만에 이게 조금 하는데 이야기 좀 돌아다녀. 응? 아니 조금 해서요. 자기 할 때는 뭐 한참 뭐 우리 존경하는 홍준표 위원장께서 혁신위원장이 나오셔가지고 우리 한나라당이 앞으로 대북 노선에 있어서 남북 공조로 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참 충격을 받아가지고 오늘 산자위원장 사퇴를 할까? 정말 이렇게 가지고 제가 고민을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꽃을 든 남자예요?
꽃을 든 남자.
고맙습니다.
좋지요?
이끌어주시는 거예요?
네?
네.
왜 꽃입니까? 위원장님이 제가 오늘 산자위원장으로 처음 회의를 주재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먼저 주의 인사말을 좀 하고, 저는 이 삼선위원을 할 때까지 국회에서 그 선출하는 감표위원도 한 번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원내 부대표, 부총무 그것도 한 번도 못했는데 비로소 제가 이 한 자리를 했습니다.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위원장 되니까 참 좋은 게 있습니다. 이 축하 이 난이 참 많이 들어왔습니다. 다 나눠드렸습니다. 그 보좌관들한테 다 나눠드렸으니까 그 반드시 그걸 잘 키워주십시오. 앞으로 산자위를 재미있고 국민과 함께 이끌어가는 산자위를 만드는데 여러분 같이 힘을 좀 보태주십사 하는 그런 뜻으로 제가 고단소기를 선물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질의가 있습니다.
예.
여기 장미꽃에 붙어있는 노란 거예요.
예.
이게 순금입니까?
사실은 순금 아니지만은 순금보다 더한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하고 오늘 맹인규 의원이 참 참석 안 했습니다만 사실 그 맹인규 위원장이 1년 동안 산자위를 잘 이끌어 오셨습니다. 저는 맹 위원장의 한 반 정도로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요.
반 정도가.